이번에는요, 생활 속 불편한 순간들을 아이디어 하나로 해결하는 시간이죠. 네, 정전선 씨가 준비하셨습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이죠?
네, 여러분 하루하루를 바쁘게 지내다 보면 깜빡깜빡할 때가 많습니다. 설거지할 때 아, 맞다, 세제 사놨어야 되는데, 혹은 외출할 때 아, 맞다, 구두굽 갈았어야 되는데, 이런 적 많잖아요. 네, 오늘은 이런 분들 모두 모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고민 해결사 아이디어 톡톡에서 지금 공개합니다. 집안 곳곳에 숨어있는 먼지를 간편한 방법으로 청소할 수 있는 비결과 일석이조의 효과를 주는 아이디어를 지금 공개합니다. 네, 동네에서 유난히 깔끔하기로 소문난 아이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역시나 아침부터 이곳저곳 집안을 살피고 있네요. 네, 의자까지 동원해서 TV 위 먼지도 확인합니다.
홍빈아, 엄마 너무 피곤해. 너네까지 그러지 마.
네, 그때
청소하기 힘드시죠? 깨끗하게 생활하세요.
깔끔하게 청소하는 아이디어 세정제 개발자 이순만 씨.
어.
이곳저곳 뿌리고 있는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 뭘 이렇게 뿌리고 다니세요?
네, 지금 청소 중입니다.
뿌리기만 하면 돼요?
뭐예요? 저한테까지 뿌리시는 게 이게 뭐예요 도대체?
네, 물로 만든 세정제입니다.
물로 만들었다고요?
이런 세정제 많이 있어요. 그런데 뭐가 다르다는 거죠?
이 세정제는 거품도 나지 않고 피부 자극도 생기지 않고 냄새도 없습니다.
그러게요.
왜냐하면 물을 전기분해해서 만든 세정제이기 때문입니다.
아.
네, 물을 전기 분해하여 알칼리 성분으로 만든 친환경 세정제. 네, 세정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살펴볼까요? 네, 기름이 알코올과 베이킹소다를 섞은 물보다 아이디어 세정제에서 잘 분해되는 게 확실히 보이죠?
어, 경계가 싹 없어졌어요.
아이디어 세정제는 물로 만들어서 냄새, 거품, 피부 자극이 없고 화학 잔유물이 들어있지 않은 친환경 살균 세정제입니다.
으.
네, 과일, 채소 세척부터 청소가 필요한
아, 쓰레기 청소하기 좋겠네요.
아, 그렇네.
곳이라면
애들도.
네.
화장실 변기까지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한데요. 살균력은 물론 탈취 기능까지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와보세요. 제가 깜짝 놀랄 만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장실 변기가 얼마나 더러운지 아세요?
에이, 변기 더러운 거 다 알아요. 그런데 물 청소하면 깨끗해지잖아요.
물로 청소하면 화장실 변기 위에 세균들은 그렇게 깨끗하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아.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아이고, 또 확인까지.
네, 먼저 청소하기 전에 변기의 세균을 측정해 봤는데요. 네, 그 결과
어마어마하겠죠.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세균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아유, 5,800.
이 수치는 높은 건가요?
네, 세균이 득실득실한 겁니다.
네, 아이디어 세정제를 뿌려서 청소한 후 세균을 다시 측정해 보았습니다. 네, 놀라운 결과네요.
어유, 80.
나왔어요.
70배 이상의 세균들이 제거가 됐습니다.
어머, 어머니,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 애들 간식 주려고 과일 닦고 있었어요.
그렇죠. 농약 같은 거.
이거 한번 사용해 보세요. 깨끗하게 잘 닦여진대요. 네, 아이디어 세정제는 과일이나 채소를 씻을 때도 유용한데요.
우와, 정말 불물이 나오네요.
네, 정말로 깨끗하게 씻은 건지 잘 모르시긴다고요?
오.
어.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토마토가 담긴 그릇에 한쪽에 물을 붓고 다른 한쪽에는 세정제를 뿌린 후 물로 헹구는데요. 이 노란 물이 바로 불순물이 씻긴 것을 보여줍니다.
음.
마음껏 뿌려도
걱정 없는
안전한 세정제로 깨끗한 생활하세요.
깨끗한 생활하세요.
KBS.